자, 첫 번째 주세요. 지읒 이응 기역이 떴습니다.
한해.
한해.
피오.
한해.
왜 이러네 요새 조청유과.
야, 이렇게 할 거야?
정답입니다. 조청유과.
이거 진짜 맛있는데.
여기 커피 좋아하네.
그런 게 있어?
안 그러니까.
먹어봤어?
럭셔리한 꿀꽈배기라고 보면 돼요.
여기 커피 좋아하네.
조청.
예, 싫었어요.
뿌려진 그림 있고.
막걸리 안주로도 아주 좋아요.
저거 진짜 맛있는데.
막걸리 안주로도 좋다. 좋습니다.
조청유과는 무슨 어디 회사 이름 같다, 야.
다음 과자.
맛도 안 물어봐 한해 형한테.
넘어가, 넘어가.
안 궁금해요?
다음 과자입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 과자 보여주세요.
거보다.
길어요. 히읗 비읍.
태연.
태연.
하리보 티라미수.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진짜 그런 게 있다고? 하리보 티라미수.
실패. 60% 정답.
정답!
정답 안 돼요. 은지원. 조민.
하리보 티라미슈.
실패.
하리보가 아닌가 봐.
정답! 정답!
정답.
아니, 정답이 아니고.
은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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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런볼 티라미수.
우와.
대박이다.
우와.
자, 지금 뒷부분에 다시 한번 순지, 춘지, 쓴지.
잠깐만, 나한테 지금 슈가 문제가 아니라 트야 티야.
슈, 수, 스.
그것도 본인이 알아서 해야지.
티라미슈 트죠. 티라미슈.
실패. 신.
야.
홈런볼
진짜 빠르네.
티라미수.
정답입니다.
뭐? 미소?
경우의 수를 놓고 충분히 들은 다음에 이게 신동엽이다.
티라미수. 티라미수?
너무 빨라. 너무 빨라.
50대 중에 제일 빨라.
말도 안 돼.
대단하시네요.
와,
티라미수. 티라미슈.
결과적으로는 신동엽 씨가 가져간다. 한번 드셔보시죠.
명만 물어봐.
저도 먹어봤는데요.
좋습니다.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을 것 같아.
아, 속이 그렇게 꽉 찼구나. 콘으로 꽉 차 있습니다.
꽉 찼네.
그 많은 부분.
잘 잡어, 잘 잡어.
촉촉해요.
굉장히 부드러워.
아, 굉장히 이게 맛있다.
좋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갑니다. 자, 다음 문제 갑니다. 급하게 갑니다.